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삼일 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의 평강이 오늘 우리의 모든 일들마다 걸음마다 풍성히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역대하 칠 장 일 절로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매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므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양이 십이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 솔로몬이 칠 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칠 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칠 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이십삼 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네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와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깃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솔로몬의 기도에 하나님은 불로서 응답하시죠. 낙성식과 초막절이 이어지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말씀을 저버리지 않고 지켜 행하면 응답의 역사가 계속되리라 약속하십니다. 그럼 먼저 낙성식과 장막절에 대해 알아볼까요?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자 하나님께서 번제단에 불을 내리셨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성전에 계셔서 그곳에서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심을 직접 보여주셨죠. 이 광경을 보며 솔로몬과 백성들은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솔로몬은 소 이만 이천 마리와 양 십이만 마리를 제물로 드리며 기쁨 가운데 칠 일간 낙성식을 행했습니다. 낙성식은 성전 완공 기념 예식이죠. 칠 일간의 낙성식을 마친 후 이어서 칠 일 동안 장막절을 행하였습니다. 낙성식 때에 드린 제물의 양은 엄청났죠. 그런데 그 대단한 숫자만을 보아서는 안 됩니다. 엄청난 수의 제물을 바치는 마음과 정성을 보아야죠. 마음이 있어야 드릴 수 있으니까요. 하나님은 마음이 담긴 예물과 예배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마음을 담아 정성을 다해 드리는 훈련을 잊지 마십시다.
낙성식에 이어 이스라엘은 칠 일 동안 장막절을 행하였죠. 임시 텐트를 치고 한 주간 살면서 출애굽의 구속과 광야 사십 년의 선한 인도와 가나안 땅의 정착과 성전 완공의 기쁨을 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바를 다 이루셨고 성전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으로 앞으로도 이스라엘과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셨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하신 것을 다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응답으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다짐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이스라엘의 미래를 결정짓죠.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께서 베푸신 은총을 기억함으로써 주님 말씀대로 행하기를 결단하십시다. 말씀에 대한 순종이 우리의 복된 미래를 열어줌을 잊지 마십시다. 일 절과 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솔로몬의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아멘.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연니라. 제날에 낙성식을 칠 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칠 일 동안 지키니라. 아멘. 두 번째로 말씀대로 행하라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밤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규례와 율법을 따라 살라고 당부하시죠. 초막전에 다짐한 바를 다시 각오하라는 의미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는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와 기도를 주님이 받으시지만 말씀을 저버릴 때는 세상의 우스갯거리가 될 것이라 하셨습니다. 잘못을 하나도 저지르지 않는 완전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죠. 말씀에 최선을 다하여 순종하고 잘못했을 때는 회개하고 다시 말씀을 순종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시 은총의 기회를 주시죠. 십사 절 읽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그런데 회개하지 않고 계속 말씀을 저버리면 그것은 곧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과 같죠. 그 결과 성전은 무너지고 백성은 이방 나라로 포로로 잡혀가고 이스라엘은 세상의 우스갯거리가 되고 맙니다. 이제 우리 삶에 적용해 볼까요? 밤에 주님께서 솔로몬에게 들려주셨던 교훈을 기억해 보십시다. 말씀대로 행하라. 말씀대로 행할 때에만 성전에서 드리는 너희 기도가 응답될 것이다.
기도의 응답은 말씀의 실천과 짝을 이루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시죠. 하나님의 백성은 말씀의 백성입니다. 말씀을 저버리는 것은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과 같죠. 주님의 자녀들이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아무리 화려하고 대단하게 지은 성전에서 예배하고 기도한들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교회인 우리가 말씀을 버리고 탐욕의 우상을 따른다면 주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의 웃음거리로 놔버리실 것이죠. 그러므로 말씀대로 행하기를 힘쓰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성을 다한 예배를 기뻐하시며 응답하여 주소서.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말씀하신 바를 힘써 준행하게 하소서. 혹여 곁길로 빠졌을 때 돌이켜 다시 말씀에 순종하면 저희 죄를 사하시고 저희 삶을 고쳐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